이쪽 옆구리를 따. 옆구리를 따는 거야. 응. 그치, 그치, 그치.
이제부터 내가.
된다, 된다. 됐네. 됐다. 불 났다.
응.
불 들어왔다. 불 또 꼽아봐. 이거 찾아봐요.
아, 아까 신기하다고 한 거.
여기 펼쳐놓고.
아빠, 나 무슨 뜻인지 알겠다.
응.
이거 맞다.
됐다, 됐다. 책상에 놓고 해.
불 꺼야.
그리고 이거 있네? 이거. 맞나 봐. 됐다, 됐다. 된 것 같아. 한번 해봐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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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데? <laughs> 재밌다, 그치? 여기 보면은, 여기 순서대로 네가 한 거야, 그치? 1번, 2번, 3번, 4번, 5번.
또 이건?
응?
이거.
그건 또 다른 거 연결하나 보지? 다음 페이지 한번 연결해볼까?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볼까? 여기?
응.
다음 페이지도 뭐가 있을 것 같아. 다음 페이지 또 뭐가 있네? 그치? 이제는 뭐 선풍기도 만들고, 그치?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따라하는가 보다, 맞지? 1, 2, 3, 4, 이렇게, 그치?
응.
어때? 쉽지?
응, 이번에 또 달라졌나?
어, 어. 아두이노보다 더 쉽지?
응.
어, 맞아. 이것도 이렇게 해서 또 재밌게 뭐 만들 수 있어. 응. 나중에 언니가 좀 하자고 하면 언니도 좀 시켜주고 그래야 돼.
어.
응? 한 번 더 아빠한테 뽀뽀해주고.